자, 이번에는 원 간섭기 한번 볼게요. 몽골을 원이라고 하죠. 우리가 앞서 무신정권 때 몽골이 쳐들어와서 강화도로 천도를 해서 전쟁을 하는 거 배웠습니다. 하지만 끝내 항복을 하고 삼별초가 이동해 가면서 끝까지 저항을 했었죠. 하지만 결론은 항복했습니다. 그래서 원나라의 간섭이 시작이 됐는데 이런 사례와 같이 여러 간섭들이 있습니다. 먼저 고려 정부는 개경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고려 본연의 제도와 풍속을 인정받는다는 전제로 몽골과 항복을 하게 되죠. 그리고 영토를 빼앗아 갑니다. 몽골이. 특히 이 부분 쌍성총관부를 철령, 고개 이름이에요. 철령이라는 고개 북쪽의 땅을 빼앗아 갑니다. 쌍성총관부를 설치하고, 그리고 서경의 동령부, 제주도의 탐라총관부 같은 것을 설치를 해서 직접적으로 우리 땅을 빼앗아 갔던 시기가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그림을 그리면은 여기가 쌍성총관부, 서경의 동령부, 탐라총관부. 그리고 왜 일본을 왜라고 불렀었죠? 일본을 정벌하기 위해서 여기마저도 이제 욕심을 부려요. 제주도에 말을 키우고 배를 만들어서 고려 군대를 동원해 가지고 몽골 군대랑 우리 고려 군대랑 함께 배를 타고 일본을 침공합니다. 그래서 일본을 침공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기구가 정동행성이에요. 정벌한다 동쪽을. 그래서 정동행성이라는 기구를 만들어서 두 차례에 걸쳐서 일본을 쳐들어갑니다. 우리 고려 군대랑 함께. 하지만 그때마다 여기가 태풍이 지나가는 길목이거든. 태풍으로 실패하게 됩니다. 두 번 다. 그래서 일본은 훗날 이 바람을 신풍이라 부른대요. 신께서 바람을 불어주어서 고려랑 몽골의 연합군을 무찔렀다. 그래서 이거를 일본어로 가미카제라고 하죠. 그죠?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의 비행기가 자살특공대 역할을 하게 되죠. 그 비행기, 그 편대의 역할을 가미카제 특공대라고 불렀었어요. 그래서 이 신풍, 가미카제에서 유래한 것이 2차 대전 때의 일본의 자살특공대, 여기에서 유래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바다의 수면 아래에는 수많은 고려랑 몽골인들의 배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너무 오래돼서 많이 썩었겠지만 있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정동행성 원래 일본 쳐들어가서 만들었지만 이것이 이제 실패했잖아. 그래서 정벌기구에서 없애진 않고 우리 고려 내부를 감시하는, 간섭하는 기구로 변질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루가치라는 사람을 파견을 해서 우리 고려 내부 내정을 간섭하는 것이 요 시기입니다. 요때는 이런 좀 불합리한 것도 겪어야 돼요. 우리 고려의 왕이 원나라 공주랑 결혼을 해야 돼.
이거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원나라가 이제 황제고 고려는 왕이잖아. 그래서 황제의 사위국가가 된 거죠. 황제의 사위국가를 부마국이라는 표현 씁니다. 부마국. 그래서 우리 고려는 나름대로 원나라의 부마국으로서 나름대로 위신은 있었지만 선택권이 없어. 원나라 공주 얼굴이 못생기고 성격이 개팍하더라도 우리나라 국왕은 원나라 공주랑 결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아들들, 왕자들은 원나라에서 생활을 했어야 됐어. 어렸을 때 자라다 보면 그 지역이나 그 사람들에게 친숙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원나라에서 자라다 보면은 친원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걸 의도한 것 같죠. 그리고 왕실과 관청의 이름을 격하 한 수 낮춥니다. 황제 폐하가 아니라 임금 전하, 황제 태하가 아니라 뭐 왕세자, 태조, 태종 같은 게 아니라 충땡왕. 충은 이게 충성을 뜻하는 거예요. 충성. 몽골에 충성하라 이거지. 그리고 황제가 지문이 아니라 이제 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역사에 보면은 이제 황제란 단어도 나오고 왕이란 단어도 나오는데, 이 황제는 하늘이 자기 대신에 내려준 대리인이라 생각했어요. 대리인. 그래서 황제는 아무나 못 칭했어. 황제는 중국 황제 정도. 그 다음에 나머지 일본은 왕, 우리도 왕, 베트남도 왕. 그래서 수많은 왕들의 인사를 받았었죠. 그래서 고려는 왕, 몽골은 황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왕의 국가가 된 거야. 그래서 이때 왕들은 거의 다 충땡왕 이렇게 돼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왕 있나요? 충렬왕, 충선왕, 충목왕, 뭐 여러 왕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땅도 빼앗아갔지만 이런 것도 빼앗아갔어. 사람이나 물건. 사람은 특히 우리나라 한국 여자들 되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공녀. 그래서 처녀들을 데려다가 몽골로 데리고 갑니다. 끌려가면은 아무래도 좋지 않을 일을 당할 일이 많이 있겠죠. 뭐 여러 가지 경우, 뭐 노예와 같은 삶을 산다라든지, 또 우리 일본군 위안부처럼 성적으로 착취당할 수도 있고 비참한 생활을 한단 말이야. 거의 대다수가. 그래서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는 결혼을 빨리 해야 돼. 그래서 조혼, 일찍 조자예요. 일찍 결혼하는 것이 유행했었고, 근데 끌려간다고 해서 다 운이 없었던 건 아니야. 운이 기막히게 좋았던 사람이 기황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황후란 말은 황제의 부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 기황후, 몽골 황제의 부인이 된 운이 좋은 사람도 있었고, 얘 오빠가 기철인데 기철은 고려에 살고 있었어요. 자기 누이 동생이 몽골 황제의 부인이니까 이 기철은 속담만으로 깝치고 다닙니다. 어깨에 그냥 철창 하나 뚝 박고 그냥 어깨에 막 이렇게 뽕 놓고 막 이러고 다니고, 왕들한테 막 야, 왕, 오늘 졸라 기분 안 좋은데 왕, 야야야야야 담배 하나 줘봐 하고 담배 피고 막. 그래서 상당히 싸가지가 없었던 요 기철, 나중에 공민왕이 죽여버립니다. 참고로 요 기황후를 소재로 만든 드라마 제목이 있었죠. 뭔지 아나요?
맞아요. 기황후란 드라마가 있었어. 여기에 주인공이 이제 하지원 씨라는 유명한 천만 관객 동원하는 유명한 영화배우이자 탤런트인데, 선생님 남포중학교에 있었거든. 남포중학교 때 3학년 담임이었는데 졸업 영상 만든다라고 가족 사진들 가져오라고 그랬더니 어떤 친구가 하지원이랑 같이 찍은 사진을 가져왔더라고. 알고 봤더니 그 친구가 하지원 사촌 남동생이야. 다른 말로 사촌 누나가 하지원이야. 그래서 사인 좀 받아달라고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기황후. 자, 그리고 물건 중에서는 뭐 우리의 특산물 이런 것도 수탈했지만 은방이란 기구가 생길 정도로 우리나라 매에 그렇게 매료됐었다고 하죠. 매, 해동매. 그래서 원나라는 우리나라 여자들과 매에 사로잡혀 있었다. 이 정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서로 문화도 교류합니다. 몽골풍, 고려양이라고 해가지고 서로 간의 문화를 교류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유행했고, 우리가 지금 즐겨 먹는 소주, 소주 있잖아요. 근데 변발, 머리 스타일, 수라상, 무수리, 벼슬아치, 뭐 장사치 같은 치. 우리 전통을 보면 여기 연지, 곤지 막 바르잖아. 여기 쪽들이하고 여기 막 찍어 바르죠. 빨갛게. 이런 연지, 곤지, 쪽들이 전통 혼례 복장들 다 몽골에서 유래한 겁니다. 반대로 우리 고려의 풍습도 몽골에 유행했는데 백설기 떡, 두루마기, 옷 같은 거 몽골에 유행했었다고 하죠. 우리 고려의 문화도 우리 한민족의 문화도 되게 멋있잖아. 요새는 이제 뭐라는 이름으로 K-팝, 이건 노래에 한정된 거죠. K컬처 해가지고 우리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에 막 퍼지고 있죠. 이런 시대가 올지는 몰랐던 것 같아. 선생님 수업 때도 얘기했지만 이 대목을 보면은 선생님은 이 사람이 떠오릅니다. 나의 소원은 첫째도 대한독립이요, 둘째도 대한독립이요, 셋째도 대한독립이요. 독립을 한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잘 살면 좋겠지만 그것도 우선이 아니고, 국방력이 세면 좋겠지만 나라를 지킬 정도면 충분하고, 다 필요 없다. 나는 이것이 강한, 문화가 강한 문화 강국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나라 아주 유명한 독립운동가 중에서 얘 뭐니? <laughs> 돈도 아니다, 국방력도 아니다, 다 필요 없어. 문화가 강한 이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몇십 년 전에 자기 소망을 이렇게 일기에 남겼던 사람이 있죠. 근데 그 소망이 최근에 일어서 실현이 되고 있는 것 같아. 우리 대한민국 문화가 전 세계에 휩쓸고 있잖아. 드라마, 오징어 게임, 또 뭐 있어요? K-팝 노래, 강남스타일, 너무, 너무 옛날인가? BTS 뭐 이런 것들.
야, 전 세계 빌보드 차트 이렇게 휩쓸진 누가 알았어. 그래서 요분 지하에서 웃을 것 같습니다. 누굴까요? 수업 때 얘기해줬는데. 그래서 이 사람 선생님이 제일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그래서 원나라의 지배를 받습니다. 이때 신흥 귀족이 등장해요. 얘가 권문세족입니다. 그래서 원나라 간섭기에 새로 등장한 귀족. 얘네들이 이런 방식으로 형성이 되었대. 이전부터 있었던 애들, 뭐 문벌 귀족이나 뭐 무신이거나 아니면 몽골하고 교류하니까 몽골말 잘하면 출세의 기회가 있었겠죠. 아니면 원나라에 아까 왕자들 간다 그랬었죠? 얘네들을 수행한 가문이라든지 아니면 원나라 황실과 혼인관계를 맺은 뭐 기철 가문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new 귀족이 탄생을 하는데 이런 새로운 귀족을 권문세족이라 부른다. 우리 앞서 귀족은 문벌 귀족, 무신 이런 거 배웠잖아. 근데 요 원나라가 간섭할 때는 권문세족이라고 하는 새로운 귀족이 등장했어요. 얘네 특징은 관직을 독점해. 특히 음서제는 세습된다 그랬었죠. 관직까지 세습하고 독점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농장을 엄청나게 차지합니다. 이때 농장을 그냥 농장도 아니야. 대농장이라 불러가지고 큰 대자. 엄청나게 많은 땅을 빼앗아가요. 불법으로. 토지도 빼앗고 살기 어려운 농민들도 노비로 전락이 되고 개판인 시대야. 그리고 문제는 이때 절 있죠. 절마저도 타락해가지고 우리 스님들이 뭐 벤츠 끌고 다니고 막 통닭 후라이드 먹고 이런 시기예요. 그래서 스님들이 열심히 불도를 닦는 게 아니라 타락했었던 아주 추악스러웠던 불교의 모습이 펼쳐지던 시기가 무신정권 때입니다. 아니죠. 원나라 간섭기 때입니다. 무신정권 때도 많이 타락했었어. 근데 원나라 간섭기 때 많이 타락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고, 요 아래 관련된 자료 있어요. 요까지 한번 볼게요. 자, 영토 아까 빼앗아간 거 세 군데 빼앗아갔다 그랬었죠? 여기 철령이라는 고개가 있죠? 이 철령 북쪽의 땅 쌍성총관부를 설치했고, 서경 평양 지역에 동령부 설치했고, 여기 제주도에 탐라총관부 설치했었고, 탐라도라고도 부르죠. 제주도는 나중에 조선시대 때. 그래서 요 세 군데 땅을 직접적으로 몽골이 빼앗아갔다. 이 중에서 우린 꼭 알아둬야 될 것이 쌍성총관부라고 그랬습니다. 쌍성총관부 나중에 뒤에 보게 될 공민왕이 되찾아와요. 그래서 저건 꼭 기억해줘야 되고, 아까 신흥 귀족, 권문세족 있었죠? 이들의 횡포가 자료로 남아있어요. 남의 토지를 빼앗음이 매우 심하였다. 그 규모가 하나의 도시보다도 크고 하나의 또 군보다도 크다. 웬만한 큰 도시보다 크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때는 이런 표현이 나와. 농민들이 땅을 다 빼앗겨가지고 송곳, 이건가요? 이건가요? 이거 같은데? 송곳 있죠? 뾰족한 송곳. 송곳 하나 꼽을 땅이 없었대. 송곳 꼽을 땅이 없을 정도로 웬만한 땅은 이 권문세족 요 개새끼들이 다 뺏어갔다라는 거야. 나라 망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망해요. 요거는 이따 볼 거고.